안녕하세요. 김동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5장 1절에서 8절을 중심으로 유다왕 아비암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르호보암에 이어 아들 아비암이 유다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다윗과 같이 행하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르호보암의 모든 죄를 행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 때문에 그의 집안을 지키셨습니다. 아비암의 아들 아사가 왕위를 이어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앞으로도 남유다 왕조의 다윗의 후손들이 왕위에 오를 것입니다. 비록 여러 왕들이 바뀌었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입니다. 다윗의 왕조를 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비록 시대가 바뀌고 어두워도 하나님의 약속은 빛이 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유다에 꺼지지 않는 등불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유다에 사라지지 않는 유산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아비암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1절에서 3절을 보시면 믿음을 물려주지 않는 다윗 집안의 죄가 나타납니다. 아비암의 아버지는 유다왕 르호보암이고 그의 어머니는 마아가요 아비살롬, 즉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집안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르호보암을 이어 3년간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성경은 아비암의 마음이 다윗과 같지 않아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가 계속해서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시대에 시작된 우상숭배가 르호보암 시대에도 지속되고 결국 그의 아들의 시대까지 흘러와 계속해서 죄를 짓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윗 집안 사람은 왕으로 성공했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성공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신앙의 부모가 자녀에게 가장 물려주고 싶은 유산은 신앙일 것입니다. 우리는 재물과 명성을 대물림해 주려고 애쓰지 말고 신앙을 유산으로 대물림해 주려고 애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단순히 교회에 다닌 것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자녀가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것으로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4절에서 5절에는 인간적인 모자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 시대부터 이어진 우상숭배의 죄에도 불구하고 유다를 지켜주셨습니다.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다윗의 후손을 계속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이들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신앙의 유산을 우리 자손에게 잘 물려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 자녀 내 마음대로 못할 때가 더 많지 않지 않습니까? 이 부모로서 이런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프고 잘못 자식을 키운 것 같아 죄책감마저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실수했다 하더라도 우리의 행한 대로 우리에게 갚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은혜에 하나님께 기대어 비록 부모가 부족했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자손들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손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로서 아비암의 아들 아사는 하나님 앞에서 선한 왕으로 평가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선행보다 자신의 약속을 기억하고 갚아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6절에서 8절을 보면 계속되는 전쟁을 볼 수 있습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전쟁이 있었던 것처럼 아비암의 통치 기간에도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은 계속되었습니다. 역대하 13장의 기록에 보면 아비암이 여로보암을 수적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스마라임이라는 곳에서 크게 이긴 기록이 있습니다. 이때 아비암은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그는 전쟁에서 승리했으며 유다는 정치적 안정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신을 찾는 사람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군대를 구해주셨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상숭배의 영적 전쟁에서는 그는 실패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세상에서 무언가를 성취하고 경쟁하고 승리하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우상을 세우고 싶은 유혹과의 전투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바라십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부모된 우리가 먼저 바로 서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자녀 세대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삶에 스며든 우상을 인식하고 죄와 싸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충성스럽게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것을 자녀에게 유산으로 물려주는 믿음 좋은 부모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부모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먼저 부모된 우리 스스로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자로 먼저 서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의 유산을 당당하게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믿음의 선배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